고난을 통하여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임인년을 시작하면서 고난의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단맛, 신맛, 쓴맛, 짠맛 등 네 가지의 맛을 우리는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단맛은 우리 혀의 제일 앞쪽에서 느껴질 뿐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맛이죠. 이 네 가지 맛에 더해서 매운맛과 떫은 맛이 있는데 이것은 단맛과는 달리 통각에서 느끼는 고통의 하나라고 합니다. 매운맛은 우리의 혀가 느끼는 고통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맛을 느끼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요소라는 것이 신기하잖아요. 요즘 젊은이들은 얼얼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매운맛을 즐깁니다. 젊은이들처럼 먹었다가는 딸꾹질을 하기 십상입니다. 맵고 뜨거운 국물을 마시, 마시면서 어 시원하다 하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인이죠. 인생의 맛도 고통이나 슬픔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나오는 것이라 생각을 해봅니다. 항상 기쁜 일, 좋은 일만 있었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느껴질까요? 울고 웃으면서 사랑하고 헤어지면서 때로는 다투고 화해하면서 그렇게 살아온 우리의 인생이기에 인생의 맛이 느껴지는 게 아닐까요? 넘어지고 일어서고 실패하고 성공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일 뿐 아니라 실패도 넘어짐도 헤어짐도 우리의 인생의 추억이고 회상이며 아련하고 기쁜 우리 인생의 페이지를 채우는 추억의 장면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만들어갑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절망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있어도 절망은 없어야 합니다. 넘어짐이 있어도 절망은 없어야 합니다. 야곱은 바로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저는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야곱의 인생에 의미가 있고 행복했던 것은 성취만큼이나 많은 고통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인생의 꽃길만 있고 고난의 타향살이가 없었다면 이스라엘이라는 승리의 이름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필립 얀시는 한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고통이 없는 세상에 살면 얼마나 감동적이고 좋을까? 그러면 하나님을 더 경외하고 신뢰할 수 있을 텐데 말이야. 그러나 그는 나환자촌을 방문하면서 그 환상을 깨뜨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병은 통증과 압점이 제 기능을 상실하여 눌러도 누른 줄 모르고 아파도 아픈 줄 모르는 그런 병이죠. 신경이 죽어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몸이 기형처럼 되어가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온 몸이 망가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고통을 느끼는 감각기관이 있기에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감각기관이 상실될 때 우리는 건강을 잃습니다. 속된 말로 미친 사람들이 힘이 세다고 하는데 그들이 필요 이상의 힘을 주어도 자신의 근육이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과도한 힘을 주게 된다고 합니다. 필립 얀시는 우리에게 고통은 오히려 행복과 건강의 조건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의 아픔을 모르기 때문에 더 잔인해지며 공감 능력이 상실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물 어린 삶을 산 사람들이 더 감성적이고 더 깊은 공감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이 있더라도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이 고통은 우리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고수, 구성 요소이며 절망하지 않고 잘 이겨낼 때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는 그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도 힘든 일이 있지요. 마음이 어지러울 때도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힘을 얻습니다. 이 아픔은 어느 사이 나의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하며 내 정신을 연단하며 보다 큰 그릇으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고난이 있기에 눈물 젖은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슬픔이 있기에 기쁨이 무엇인지 압니다. 애통하기에 하늘의 위로와 평화를 누립니다. 이 코로나도 우리 인류의 자산이 될 것입니다. 고통은 그 자체로서 존재하지 않고 온전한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인격적인 행복을 누리게 하기 위한 부가적 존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결코 우리를 굴복시킬 수 없습니다. 올해도 때로 울고 때로 아프고 고단할지라도 오히려 그것들을 통하여 더 성장하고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아름다운 삶을 완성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통을 통해 주님께 더 나아가고 주님의 위로와 은혜로 더 굳건한 영혼을 세워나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픈 만큼 강해지고 아픈 만큼 성취하며 아픈 만큼 성숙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한 해를 시작합니다. 올해 주 안에서 모두가 형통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나 아프더라도 슬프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주님의 손을 잡고 그 안에서 위로받고 성숙하며 더욱더 큰 그릇들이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을 잡고 일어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픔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수용하여 우리의 기쁨의 태도로 삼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하지 않고 일어서서 큰 가슴, 큰 마음으로 이 한 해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전주남문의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